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이 아침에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향한 기다림과 소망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어 우리의 믿음과 기쁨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왔사오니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마음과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이 예배가 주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옵소서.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빛의 자녀로 온전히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욕심에 흔들리고 마음이 높아져 교만한 순간들도 많았으며 감정과 상황에 사로잡혀 주님의 뜻을 놓친 때도 있었습니다. 사람의 칭찬을 구하며 우리의 편안함과 유익을 앞세웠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입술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행동으로는 그 사랑을 나타내지 못했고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죄악들을 주님의 크신 자비로 덮어주옵소서. 주님의 긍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의 시간에 우리의 믿음이 깨어있게 하시고 구세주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하옵소서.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통해 하늘의 평화와 기쁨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어둠과 분열과 갈등이 가득하지만 주님 안에 진정한 소망과 평화가 있음을 믿사오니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빛을 밝히 비춰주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친히 세우신 우리 교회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 위에 굳건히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며 기도가 살아나고 말씀이 능력 있게 흘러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고 다음 세대를 세우며 이 지역과 열방을 향하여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앞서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든 사역과 결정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경제적으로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육신의 질병과 고통으로 힘겨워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지치고 낙심한 이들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고 어떤 순간에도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붙들고 계심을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환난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교역자들과 모든 봉사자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단 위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깊이 은혜 받고 변화되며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대와 찬양팀, 안내와 방송과 주방 등 여러 자리에서 예배를 섬기는 모든 손길 위에도 복을 더하셔서 그들의 사랑과 수고가 주님께 큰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한 해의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는 이 시간, 우리의 걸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남은 날들도 충성되게 살아가게 하시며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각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 위에 주님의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새해에는 더 큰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담대히 걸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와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만왕의 왕이시며 평화의 왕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이월의 차가운 날씨 속에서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따뜻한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대강절을 맞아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아왔사오니 우리의 마음을 겸손히 낮추어 경배드리게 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찬양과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상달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어둠과 혼란이 가득한 세상 속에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성탄의 계절을 맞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위한 빈방을 넉넉하게 마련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음과 걱정 속에서도 주님의 오심을 바라보는 순결한 기다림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며 우리를 통해 성탄의 기쁜 소식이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부족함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지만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했던 마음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기도의 자리를 놓쳤던 순간들도 있었고 세상의 염려로 믿음의 시선을 잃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옵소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사람들로 세워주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우리 교회를 지켜주신 주님, 이천이십육 년에도 우리 교회가 말씀과 기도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힘입어 이 지역사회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세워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 앞에 늘 깨어있게 하옵소서. 각 부서와 기관, 봉사자들에게 힘과 지혜를 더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모든 손길마다 하늘의 기쁨을 부어주옵소서. 주님, 육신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회복을 기다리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손길을, 외로움과 슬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는 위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마음이 무거운 가정에는 하늘의 공급하심을 더하시고 자녀 문제와 진로 문제로 고민하는 가정에는 주님의 지혜와 평안을 부어주옵소서. 이 예배 시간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을 누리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깨우고 무너진 믿음이 다시 회복되며 길 잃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계획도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지혜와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흔들릴지라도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변함없는 믿음으로 새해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의 가정마다 주님께서 준비하신 복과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